마지막 선수 아마추어 저그 이민성 선수입니다. 다섯 번째 경기인데요. 마지막일 수 있는 경기예요. 가보겠습니다. 자, 아, 다섯 번째 경기. 이번 판 윤찬희 선수가 잡으면 게임 끝나죠. 화이트가 이기면서 네, 뭐 끝나고요. 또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이번 차가요 상금이 삼십만 원이잖아요. 어, 총상금이 삼십만 원인데 이십만 원이 우승 상금이고 칠만 원이 준우승이고요. 또 삼만 원이 다승왕이에요. 어, 그래서 또 다승왕 경쟁도 지금 또 재밌거든요. 다승 순위가 보시면 지금 이렇게 쭉 있죠. 예, 뭐 삼 승 이렇게부터 쭉 있는데, 오늘 이제 윤찬희 선수가 이번 판 좀 잡으시면 사 승 영 패, 다승왕도 또 이제, 어, 해볼 수가 있어요. 예. 자, 먼저 몽군 선수 보이고 있고요. 이민성 선수 보이고 있어요. 화질 좋아요. 어, 예. 스코어 보시면 돼요. <laughs> 스코어 지금 여기 있지 않습니까? 어, 화이트가 앞서고 있어요. 삼 대 일 스코어고요. 아, 그거는 이제 끝나고, 어, 경기 다 끝나고 제가 방송국에 글 쓰니까요. 그거 보시면 돼요. 네. 자, 십이 압이죠? 어, 이민성 선수 십이 압이고요. 윤찬희, 와, 생더블이죠? 야, 진짜 배짱 있네요. 어떻게, 아무튼 마지막 경기고, 어, 마지막 경기니까 뭐 그냥 원배 더블 하면서 그냥 잡으면 게임 끝나는데, 야, 또 마지막 경기인데, 뭐, 팩 생더블인데 가장 먼 지역이에요. 물론 뭐 이민성 선수도 원서치가 됩니다만, spawning pool 이미 지었죠. 예, 뭐 이제 노스포 삼 회 또 못하는 것이고, 아, 네, 추천해주신 분들 모두 감사합니다. 예. 질차도 좀 해주시고요. 팬가입도, 어, 건방분들 해주시면 <laughs> 감사하죠.
자, 아무튼 뭐 이민성 선수가 one search가 됨으로써, 어, 먼저 본 건 좋습니다만 봐도 할 게 없다는 게 지금 가장 큰 문제예요. 어, 아, 생더블인데 내가 뭐 할 수 있는 게 없어. 어차피 십이 앞 했고 spawning pool도 아까부터 지었었기 때문에, 예, 할 수 있는 게 없다는 게 제일 큰 문제고요. 난 뭐 저글링은 찍지 말고요. 일군만 찍는 게, 예, 제일 좋죠. 자, 아무튼 에스씨비가 다섯 시 가면, 네, 보겠고요. 리버형, 네. <laughs> 막, 피건이시네. 어. 자, 벙커. 벙커는 뭐 지금 타이밍에 굳이 안 지어도 돼요. 어, 안 지어도 되는데, 뭐 아무래도 뭐 서치가 아직 안 됐고, 어, 뭐 아직 뭐 본 게 없다 보니까 안전빵이죠, 뭐 안전빵. 어. 근데 뭐 지금 굳이 백 원 투자하지 않았어도 됐는데, 예, 뭐 아무튼 벙커 짓네요. 투배고요. 이민성 선수도, 어, 조금 더 부유하게 하고 있어요. 아무튼 생더블 출발이었기 때문에 자신도 일꾼만 계속 찍어주면서 좀 다수 붙였고요. 아, 이제 미멀 쪽에도 조금 더 붙이면, 네, 조금 더 좋겠고요. 자, 자, 에스씨비가 본진 쪽까지 볼 수 있나요? 아, 자, 투가스 먹는 것까지 보고, 어, 잡혔어요. 아, 근데 진짜 초반 생더블이 너무 좋아요. 근데 그러니까 아무리 뭐 십이 앞 한 다음에 저글링 안 찍고 일꾼만 찍었어도 애초에 생더블이 너무 좋아요. 예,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노스포 삼 해도요 생더블이 좋아요. 근데 지금은 노스포도 아니었고 투에, 어, 십이 앞 이후에 spawning pool이었기 때문에, 네, 초반 너무나 부유하고 좋은 쪽이 윤찬희 선수예요. 자, sunken 짓는 모습이고 본진 쪽까지 또 봐요. 음, 뭐 spire가 뭐 짓는지. 오! 아, 아니, 뭘 좀 준비하면 이게 안 보여주고 싶은데 아까도 투팩 준비했는데 다 보여주고 지금도 lurker 준비했는데 다 보여줬습니다. 와, 황태자님, 야, 진짜 한 개 선물로 팬가입 감사합니다. 자주 와주세요. 예, 황태자님 감사하고요. 고맙습니다. 감사 감사.
그러니까 포즈 쪽의 선수들도요, 뭔가 준비해온 게 분명히 있어요. 이민성 선수는 지금 보시면 lurker, 아까 그 김택용 선수는 투팩. 그러니까 뭔가 준비해온 건 있는데 다 보여주다 보니까 준비해온 게 안 통하는 거예요. 지금도 보시면 다 보여줬기 때문에 윤찬희 선수는 뭐 이제 아, lurker구나, lurker니까 그에 맞춰가지고 어, 그 대비만 좀 해주면 되겠구나. 뭐 그거, 그거 대비만 해주면 돼요. 빈집도 뭐 벙커가 있어서 수비가 되고요. 이거 지금 sunken 더 지어야 돼요. 메딕이 네 개여서요. sunken 네 개 이상은 지어야, 예, 막을 수 있죠. 자, 본진 쪽 사 barracks와 팩토리도 짓고 있고요. 공업과 사업도 짓고 있어요. 메딕이 지금 네 개인데 사업이 안 돼도 지금 충분히, 어, 돌파해볼만 합니다. 아, 근데 일단은 오성큰이면 좀, 그쵸, 압박만 주고 빼야겠죠. 어. sunken 짓는 것도 지금 피해예요. 왜냐하면 이민성 선수가 아무튼, 예, 지금 타이밍에 sunken 짓지 않고 이 자원 아껴가지고 lurker로 좀 돌린다든지, 어, 그게 조금 더 좋았는데, 뭐 압박만 주면서 sunken만 짓게끔 한 거, 이것도 사소한 거지만 되게 좋은 것이고요. 자, mutalisk 떴고요. lurker up은 됐고요. 일단 뭐 lurker보다는 mutalisk에 좀 힘 좋네요. 님이 누군데요? 자, 일곱 시 삼가스 쪽. 자, 구뮤. 니가 누군데? <laughs> 아, 무슨 오빠야, 어? 니가 뭐, 어? 맹승지도 아니고 그게 뭐야. 일단 본진 쪽의 대비가 완벽해요. 어, 지금 뭐 빈틈도 없고, 일곱 시 지금 못 지키면 게임 진짜 힘듭니다. 일곱 시 쪽은 지금 무조건 지키는 마인드가 중요해요. 아, 근데 뭐 lurker도 없고, 예, 지금 mutalisk가 빠져있기 때문에 이거 막으려면 싸먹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추가 저글링 찍고요. 저글링하고 이제 mutalisk 컨해가지고 싸먹는 그 수밖에 없는데, 아, 이거 삼가스도 지금 저지 당했고요. 야, 진짜 빈틈이 없어요, 진짜. 음, 어떤 뭐 서치 지금 삼가스 쪽 아예 못 먹게 하는 거, sunken 압박 타이밍까지도 너무 지금 좋다고 느껴지고 있고요. 아니요, 스폰서는 딴 분이에요. 스폰서는 딴 분이고 저는 이제 뭐 방송만.
공업도 됐겠죠? 어, 공업도 있어서 이제는 섣불리 뭐 이득 보기가 힘들죠. 오버도 선물 감사 감사. 아, 너무 지금 안 좋아요. <laughs> 지금 보시면 가스가 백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아, 탱크 준비하고 있고요. vessel도 곧 준비가 되면서 업그레이드까지도. 아, 전 저분 누군지 몰라요. 근데 <laughs> 저분이, 저분이 왜 이렇게, 어, 아는 척해. 자, 또 한시 스캔 뿌려보고, 한시 이제 또 가죠. 어, 스탑인가요? 와, 뭐야? 와, 뭐예요? 와, 뭐지, 방금 이거? 와, 뭐야? 와, 어떻게 한 거야, 이거? 와, 야, 미친. 와, 무슨 이영호인가요, 진짜? 와, 소름 돋았어, 진짜, 방금. 와, 저 진출합니다. 그래서 지금, 어, 좀 디파의 consume up 지금 빨리 해야죠. Consume 뭐합니까? Consume, consume에. Consume이 돼야 막아요. 방풀은 아니에요. 백 퍼센트 아니에요. 왜냐하면, 예, 방풀이었으면 정확히 못해요. 어. 어어어. 예. 제가 보여준 게 한 오 초도 안 됐었는데 시간차 때문에 아닙니다. 무슨 방풀이에요, 예? 야, 진짜 몽군 선수 너무 진짜 너무 잘하네요, 진짜. 어! 자, 물론 뭐 이민성 선수도 끝까지, 어, 열심히 해주고 있습니다만 압박도 받고 있고, 어, 이제 본진 쪽에 밈을 먹어주면서 한시 쪽까지도 압박 주고 있는 몽군 선수가 되겠고요. Consume up이 돼야, 예, consume up이 돼야 어떻게 수비가 되는데, 아, consume up이 좀 늦긴 늦는데 수비는 되겠네요. 어, sunken이 좀 시간 뻐겨주니까 consume up만 되면, 어, 수험치고 뭐 수비는 되겠네요. 어. 자, 한시 쪽에 보실 수 있고요. Consume, consume, consume 뭐합니까?
근데 지금 보시면 이민성 선수가 물론 뭐, 뭐 swarm 가지고 막는 건 좋은데, 이게 문제가 추가 가스 멀티가 없으면 지금 이기기가 불가능해요. 거의 삼 가스는 필수고요. 지금 타이밍에 저그가 사 가스까지 준비해주면서 사 가스까지 무조건 먹어야 먹어야 어떻게 좀 운영이 되는데, 지금 보시면 삼 가스는 지금 어떻게 압박받고 있고요. 예, 포가스는 아예 지금 못 먹고요. 음, 세 시 쪽에도 이렇게 또 시야 발견되면서 command 더 짓죠. 자, 빠지면서 어 이제부터는 사기, 그 진짜 에? 너무 사기 late mechanic이 준비가 되면서 lurker 뭐하죠? 아, 이민성 선수 선물 줬어요. 선물. 자, 하면서 이 swarm 또 없으면 압박 주면서 계속 이제 펑펑 해주면, 네, 압박 받을 수밖에 없고요. 뒤에 깨졌어요. 야, 진짜 앞쪽에 어, 압박까지, 또 한시 쪽 멀티 압박까지, 뒤쪽까지. 이건 뭐 삼방향 견제인데요. 예. 뒤치기, 앞치기, 옆치기 다 당하는 거예요, 지금요. 아, sunken 짓고 있지만 디파가 없고요. 열두 시 멀티 준비해주면서, 예, command 아홉 시 쪽까지 준비하고 있고요. 자, 그래서 이제 뭐 vulture만 찍어주면서, 예, 이제 뭐 마인 심고 탱크 모으고 하면 뭐 되죠. 근데 이게 좀 아쉽네요. 어, 한시 쪽에 아까부터 좀 압박해줬으면 조금 더 좋았을 것 같은데. 자, vulture 쑥 그냥 가면 돼요. 마인 심고, 예. 이민성 선수가 어떻게 좀 이길 수 있는 방도가 뭐냐면, 예. 포가스는 무조건 먹어야죠, 사실요. 예, 지금 뭐, 지금 삼 가스만 먹고선 어떻게 변수가 아예 없어요. 백 퍼센트 없어요. 삼 가스만 먹고선 뭐 이제동이 와도 사실 이기기가 힘들죠. 포가스는 무조건 먹고, 어, 포가스는 무조건 먹고, 디파 가지고 뻐겨주면서 윤찬희 선수의 추가 멀티 견제, 견제하면서 어떻게든 좀 디파의 사기성을 좀 이용하는 그 수밖에 없는데, 이게 말이 쉽죠. 어떻게 포가스 아예 안 주고 있고요. 어.
네. 야, 팩토리 보소 육 팩, 칠 팩, 구 팩까지. 그래서 업그레이드 좀 볼게요. 업그레이드 찍고 있네요. 이제 two armory도 좋아요. 두 개 지어주면서 공방업, 어, 공방업 동시에 찍어주는 것도 좋은데, 이민성 선수가 지금 필요한 게 멀티 견제인데요. 그게 안 되는 이유가 뭐냐면, 지금 정면 쪽에 압박도 막기가 벅찬데 뒤에까지 압박해줄 그게 없어요 지금요. 예. 자, 아무튼 포가스 먹네요. 그래서 윤찬희 선수는 아홉 시까지 먹고요. 아홉 시 먹으면 이제 포가스예요. 예, 포가스 먹으면 아, 이민성 선수가 더 좀 힘들 수밖에 없고요. 미니맵도 다 지금 시야 좋고요. 음. 자, 뭐 지금 시청자가 한 구십 명, 예, 구십 명 넘어가고 있는데, 예, 보시는 분들 추천 좀 해주시고요. 질차도 해주시고 팬가입도 해주시면 정말 감사 감사. 마인만 심고 탱크만 모으면 돼요. 어, 탱크 좀만 더 모으면 아마 나가겠죠? 나가죠. 어. 마인 때문에 지금 이민성 선수가 활동할 수 있는 공간이 지금 너무 없어요. 너무 없고, 예, 쪼여주면서 이제 뭐 탱크만 가가지고 펑펑펑 해주면 거의 게임이, 예, 좀 힘들 수밖에 없는 이민성 선수예요. 오오오. 또 지어요, 또. 인구수 거의 지금 이백이고요. 백팔십 정도. 아, 점점, 점점 쪼여오는, 예, 이 쪼이기 아프거든요. 네, 미멀 쪽도 압박 주면서 삼 탱크 또 정면 쪽에도 압박 주고 있고, 예, 본진 쪽에서는 마인, 마인만 심으면 추가가 뭐 오질 못하고요. 야, 진짜 서서히 이렇게 쪼이는, 서서히 굳히는 구도예요, 지금요. 음. 야, 화이트 진짜 센데요. 누가 막습니까, 화이트? 예, 화이트 클랜이, 어, 재방송 클랜전에 사실은요, 저번 차에도 안 나오시고, 저저번 차에도 안 나오셨었어요. 어, 지금 한 삼 시즌 만에 나오시는 건데, 야, 정말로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수험 칩니까? 뭐 빼면 돼요. 빼면 되고. 아니, 뭘 미쳐요 또. 이거 모두 풀면 되죠. 누구시죠 저분? 자, 하여튼 뭐 게임은 거의 윤찬희 선수가 어, 잡은 듯한 느낌이에요. 아, 그래서 본진 쪽까지도 vulture가 아무것도 없네요. 네. 점점 뭐 쪼이고 있어요. 뭐 이쪽도 뭐 아무것도 없고요. 야, vulture가 무슨 진짜 징글징글합니다. 예. 뭐 마지막까지 해주는 모습은 좋은데, 그러니까 초반부터 너무 너무 힘들었어요. 뭐 생더블부터 그렇고, 예. 자, 좀 게임은 거의 끝난 모습이에요. 야, 진짜 뭐 일곱 시 이제 앞쪽과, 예, 본진도 먹고 있고, 예, 그래서 vulture가 본진 쪽까지도, 예, 지지.